예, 안녕하세요. 새 월화 드라마 배드파파에서 유지철 역을 맡은 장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배역은 유지철이라는 역이고요. 세계 챔피언 출신의 13차 방어까지 하다가 몸에 뭔가 이제 좀 병이 생겨서 11년 동안 형사 생활을 하면서 일반적인 가장으로 이제 변신하게 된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 살아가는 가장들의 어떤 아픔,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가장이면서 남자를 잃어가잖아요. 그리고 자신이 원했던 꿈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회고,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그리움을 보여주려고 많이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사실은 캐스팅을 제의받은 지가 1년 반이 됐거든요. 하고 싶었어요. 액션 위주가 아니라 휴머니즘적으로 그런 느낌이 좀 잘 표현됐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을 표현하기에 뭔가 저도 많이 좀 느끼고 있지 않나. 제목이 배드파파잖아요. 사실은 나쁜 아빠가 아니라 뭔가를 좀 비어있는, 좀 틈이 많은 아빠죠. 해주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환경과 그러지 못했던 시간과 그래서 그런 시간을 채워나가려고 애써 노력하는 그런 어떤 남자의 모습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번 가을에 배드파파 이제 시작을 하는데 가을의 정수와 함께 MBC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기분 좋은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월화 가을에 뵙겠습니다.